봐봐. 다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가 문제야. 자, 요 삼각형의 선생님이 특수삼각비를 조금 활용하려고 C에서 수선의 발을 한번 쭉 내려볼 거야. A, B에. 해서 여기가 구십 도야. 백팔십에서 구십, 육십 빼주면 여기가 삼십 도라고 나오겠지. 칠십오에서 삼십을 빼주면 여기는 사십오 도라고 나올 거야. 여기가 또 구십이 될 테니까 여기가 사십오 도가 되겠다. 그치? 백팔십에서 뺀 거야. 자, 그러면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구십 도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 아, 그러면 얘랑 얘랑 길이가 서로 같겠구나. 선생님이 그거를 A라고 한번 둬볼 거야. 이렇게. 그러면 자, 이 삼각형에서 여기 삼십 도, 구십 도, 육십 도니까 여기가 일 대 이 대 루트 삼, 즉 일 대 루트 삼은 요 길이 선생님이 네모라고 해볼게. 네모 대 A 이렇게 놔보고, 자, 이렇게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을 테니까 루트 삼 곱하기 네모는 A 요렇게 되겠다. 자, 네모는 양변을 루트 삼으로 나눠서 루트 삼분의 A라고 나오겠네. 아, 그러면 여기가 루트 삼분의 A지라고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요거랑 여기 있는 A랑 더해서 육이 되는 거구나. 그치? 자, 그럼 한번 여기다 써볼게. 루트 삼분의 A 더하기 A 해준 거가 육이야. 자, 우리 그러면 루트 삼을 다 곱해볼까? 요렇게. 그런 다음에 A로 묶어볼게. 아, 그러면 여기서 양변을 일 플러스 루트 삼으로 나눠서 A는 일 플러스 루트 삼분의 육 루트 삼이야 라고 나오고, 유리화를 한번 해보자. 위아래다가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을 곱할 수가 있다. 그치? 그러면 A는 합차 공식이지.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육 루트 삼이 여기 한번 여기 한번 들어가서 마이너스 육, 삼, 십팔 이렇게 되겠네. 자, 마이너스 이로 뿅뿅뿅 다 나눠보면 A라는 애는 자, 마이너스 삼 루트 삼하고 뒤에 플러스 구라고 될 거야. 자, 이 삼각형의 넓이는 여기가 밑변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높이니까 여기서 육 곱하기 A, A가 이렇게 나왔지. 그러니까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높이. 자, 이렇게 되는 거라서 삼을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전개해 볼게. 뒤에 거부터 써볼까? 마이너스 삼, 삼은 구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겠지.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네.